주님을 찾는 자들에게 기쁨을 주시며 주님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그 위대하심을 알려주시는 하나님, 오늘 이 새벽도 어디나 계시며 언제나 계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기도를 올립니다. 속히 오셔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도움을 베푸사 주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 주옵소서. 압제하는 자들과 이에 동조하는 자들은 수치와 수모를 당하게 하시고 주님을 찾는 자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옵소서. 저 북녘 땅에도, 저 아프가니스탄에도, 저 미얀마에도 주님의 백성이 있는 세계 모든 곳에 속히 임하셔서 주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 주옵소서. 주님, 교회와 성도들이 잠자는 자리에서 깨어나게 하시고 주님을 찾으며 주님은 위대하시다 찬양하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일어나 모이게 하시고 주님을 따르는 순결한 무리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군대로 세상에 빛을 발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하오니 오셔서 도우시고 깨워 주옵소서. 우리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샘을 얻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어서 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